사망보험금 내가 살아있을 때 받을 순 없을까? 한 육십 대 남성의 한마디에서 그의 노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삼십 년 전에 가입해둔 종신보험 칠천만 원짜리 사망보험금이 생전연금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죠. 그가 선택한 건 유동화 비율 구십 퍼센트, 지급기간 칠 년, 그리고 매달 들어오는 돈 사십만 원. 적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은퇴 후 아무 소득도 없던 그에게 이 돈은 숨통이었습니다. 이 제도는 최근 팔 영업일 만에 신청 육백오 건, 대부분이 최대치에 가까운 구십 퍼센트를 선택했습니다. 왜냐면 지금 당장의 삶을 버티는 게 사망 이후보다 더 중요해졌기 때문이죠. 정부는 이 제도를 노년층의 가교라 부릅니다. 퇴직 후 국민연금 받을 때까지 텅 비어버리는 그 공백기를 메워주는 다리라고요. 결국 질문은 하나입니다. 내가 떠난 뒤에 안전망보다 지금의 삶을 버티는 힘이 더 필요하지 않은가?